나 숙제는 진행이 불가능한데.
아니죠. 바나나. 바나나.
발음 중요하잖아. 손이.
자, 그 다음에 사과. 자, 왼쪽으로 사과.
딸기.
바나나.
바나나.
사과.
위험하다.
자, 제가 말씀하신 거 따라하시면 되는데 두 번 연속이 되면 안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딸기 했는데 또 딸기 또 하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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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정근이 형 약간 느리다.
딸기. 딸기. 바나나. 딸기. 사과. 사과. 바나나. 바나나.
귀엽게.
저 춤이 아닌데?
쟤 맨날 바닥 청소를 해. 아, 나 진짜. 더러워, 더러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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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열정 인정. 홍포노.
혼자 코인 노래방.
아, 이거 너무 신조어가 아닌데?
자, 무즙.
너무 좋아.
아닌데.
자, 그러면은
1, 2, 3, 4, 5.
느낌 좋은.
자, 5주.
난 찍으면 유튜브 올라.
오빠, 태풍 오빠 유튜브 해달라고.
이거 인천에서도 레미 누나가 사와가지고.
작년에 그거 그때 먹었잖아. 이거야. 그래서 이번에 한 거야. 아, 이거를 안 땄네.
짠?
기다려봐. 한 번에 홀로 같이 못하잖아.
아, 또 우리 또 자매님이 또
같이 먹는 또.
짠 짠 짠 짠 짠.
우리가 제일 잘 먹는 것 같아.
나도 언니. 언니 근데 나 마음껏 먹지 못했어. 아니 너무 맛있어서 이게 급하게 먹어서 2차전 또 해야 되는데. 저 살 그만 찌고 싶거든요. 먹을 복 나왔어요.
나한테 올 거래.
언니 나 먹을 복 나왔어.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케이야 왜 쭈그리는 거 앉아 있어?
태풍아, 너도 와. 너도 와.
자, 영상.
아, 쉬운 거 드려요. 깜놀.
깜짝 놀라다.
엄친아.
엄마 친구 아들.
법카충.
이거
법카충.
이거 안 돼.
뭐지? 법인카드.
자, 알려주면 안 돼요. 분조장.
분조장 이거 몰라? 이거. 우와 씨.
4, 3,
어, 맞아. 맞아.
홍포노.
혼자 코인 노래방.
아, 이거 너무 순서가 아닌데? 이거 말해야지. 이거 말해야지. 이거 말쓰라고.
자, 무즙.
너무 좋아.
아닌데.
주.
자연스러운 만남.
아니 이거 또 두 가지인데? 또 두 가지잖아.
아,
또 두 가지잖아.
손 안 들고 얘기할 거예요? 손 들고 제가 지정을 해야겠. 제가 적어온 거라고 했죠. 제가 적어온 거로 되는 거예요. 손 들었어요? 자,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맞아요. 할말하안.
땡! 땡! 오, 약간 나피디 같았어. 땡! 나피디 같았어. 패스!
아니죠.
플러스 5점.
빨리 춤춰. 춤춰. 춤춰.
들어가시고 진정하시고.
이거 춤이 없어.
플러스 5점 없어요.
혹시 에디 형 술 먹은 거 아니죠?
예뻐.
바이 정답.
예뻐.
바이러스. 인공.
아, 잘못 들었나 봐요.
인공.
땡.
지구.
지구가 뭐가 있어? 지구 사랑.
지구 멸망.
사람.
어? 땡?
뭐?
0점이에요.
야!
안모.
안모? 안모?
안모. 암. 모.
안모?
아에다 미음.
니야 니야 니야?
아, 암모니아. 아, 어려워요 진짜. 내가 더 어려운 것 같아.
올려 올려 올려.
아. 바퀴.
벌레.
정답. 마요.
내지.
정답. 군고. 군고.
군고. 군고.
군고.
군고.
군. 군고.
군고구마?
아,
아우 귀여워.
마이크가 좀 울린다.
네, 울려. 에코가 많아서 그래.
아, 오빠 그렇게 얘기하지 마.
고르지 마요. 고르지 마.
아니 눈
아니 그러니까 순서대로 해줘요. 고르지 말고.
아,
고르지 마.
포르.
네?
포르. 자, 정답.
포르 말린이 뭐야?
포르말린.
타임.
레놀?
포르말린.
타임.
타이레놀?
타임.
타임? 머신?
앞으로 후반.
아, 넣으려고 했는데.
아, 민익이. 자, 그러면 아, 민익이 너무 민익이가 들고 생일자들이 가운데로 와.
아이고 생일. 아이고 아이고 생일. 아이고.
대표님 노래를 끄고.
몇 살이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니미니 신자여비.
뭔 얘기하겠어? 그러니까. 니네나라에서 좀 더 사용이고 이런 얘기하겠지.